안녕하세요, 상아입니다. <laughs> 2018년이 지나갔잖아요. 2018년 작년 한 해 동안 잘 썼던 제품들을 추천하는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잖아요. 그래서 2018년 한 해 동안 잘 썼고 올해도 함께할 정말 저의 인생템들을 꾸려보았어요. 요즘에 메이크업 제품들이며 기초 제품들이며 너무너무 좋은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추천을 할 만한 제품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대체품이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계속 제가 소모해서 쓸만한 정말 저의 인생템들만 추리고 추려서 12가지에 지금 제 옆에 모셔놓았는데, 사실 벌써 이렇게 보여주면 <laughs> 재미가 없지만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추천을 하고 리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저의 스킨케어 라인에서의 인생템이에요. 짠! 바로 HEYNATURE의 어성초 시리즈 제품들이에요. 헤이네이처라는 이 제품은 작년에 다른 유튜버분들의 영상을 보고 처음 알게 됐어요. 어성초가 살균 작용을 하는 약초이기 때문에 트러블이나 아토피 같은 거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가장 처음 호기심을 가졌던 게 바로 이 제품인데 어성초 스킨, 뿌리는 미스트형으로 생긴 스킨이에요. 제가 작년 여름에 모낭염을 앓았었어요. 화농성 여드름 같은 크고 고름지는 그런 여드름이 나는 증상이 있었는데 이 스킨을 쓰면서 트러블이 막 한 번에 좋아졌다까진 아니지만 차츰차츰 뭔가 진정이 되어가는 느낌도 받았고 무엇보다 미스트 타입이기 때문에 사용감이 너무 그냥 간단하고 편하고 좋았어요. 두세 번 발라주면은 수분감도 느껴지는 그런 텍스처인데 요즘에는 아예 이 어성초 스킨이 산뜻한 타입 그리고 촉촉한 타입 이렇게 제형이 두 가지로 나눠서 나오더라고요. 건성피부, 지성피부 이렇게 나눠서 선택권을 주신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나눠지기 전에 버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다 쓴 게 보이시죠? 이걸 다 쓰고 나면은 저는 촉촉한 타입을 사서 한번 써보려고요. 어성초 앰플이랑 어성초 크림도 같이 쓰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트러블의 효과를 봤던 제품 두 개이기도 해요. 이 앰플이랑 크림은 트러블이나 뾰루지가 올라왔을 때 듬뿍 바르고 자면은 진정이 된 게 다음날에 좀 눈에 띄게 느껴지더라고요. 앰플은 굉장히 묽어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흐르는 제형인데 약간 미끌미끌하게 발리면서 수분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형이에요. 크림은 지금 보면은 그렇게 많이 사용은 하지 않았는데 약간 흡수가 더뎌요. 흡수가 빨리 되지 않고 이렇게 문지를수록 약간 하얗게 계속 일어나는 그런 느낌이 들다가 서서히 흡수가 되면서 없어지는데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얼굴 전체에 바를 때 좀 답답하더라고요. 흡수가 느리다 보니까 데일리 크림으로 바르기보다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싶을 때랑 뾰루지가 좀 많이 났을 때 그럴 때 사용하고 있어요. 화해 어플로 찾아보니까 이 HEYNATURE의 어성초 제품들이 유해 성분이 하나도 함유가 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믿음이 가지는 그런 제품이고 이 HEYNATURE 어성초 라인들을 쓰기 시작하면서 깨끗한 피부가 잘 유지가 되고 있어서 저는 이 제품들 다 떨어지면은 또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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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해도 너무나도 사랑하면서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저의 스킨케어 제품 중에 인생템은 짠! LAPOTHICELL의 멀티 액티브 하이드레이팅 크림이에요. 일단은 제품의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만큼 촉촉한 크림 제품이에요. 여름을 제외한 계절에 제가 사용하는 크림인데 여름에 사용하기에는 좀 기름질 수 있어요. 제형은 그냥 하얀 색깔 플레인 요거트 같은 제형에다가 향은 그 무향만의 특유의 무향 향 있잖아요. 플라스틱 냄새 같기도 하고 시트러스 냄새 같기도 하고 아무튼 거의 무향에 가까운 향이에요. 이게 쉐어버터가 어느 정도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촉촉함이 하루 종일 좀 유지가 오래 되는 편이고 발랐을 때 유수분 밸런스를 한 번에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유분감이 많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정말 건조한 계절에 사용하는 크림이거나 아니면 수분 부족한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얼굴이 부분적으로 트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촉촉한 크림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케이스의 디자인만 봐도 아, 누가 봐도 더마 브랜드 제품이다. 나 정말 순해요 하는 크림이다. 이런 느낌이 딱 느껴져요. 근데 화해 어플로 찾아보니까 약간의 반전으로 유해 성분이 2개 정도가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뭐 2개 정도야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도 순하게 작용을 할 것 같은데 가끔 가다가 쉐어버터라는 성분이 피부에 안 맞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러신 분들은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고 구입을 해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저의 인생템인데 이제 헤어케어 부문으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저의 인생템은 아로마티카의 scalp 스케일링 샴푸라는 거예요. 제가 피부 관리하는 거에 비해서 모발 관리는 정말 거의 하지 않는다라고 할 정도로 좀 무심한 편이에요. 유일하게 하는 건 그저 트리트먼트 쓰는 거 하나? 그 정도인데 언제부터인가 환절기가 넘어가는 시즌 있잖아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즌이 제일 심했던 것 같아요. 각질이 엄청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제가 안 씻어서 하얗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머리를 감으면 감을수록 더 심해졌어요. 더 두피가 건조해지면서 각질이 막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었어요. 왜냐면 좀 더러워 보이잖아요. 머리 안 감아서 비듬 생긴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헤어샵에서 이렇게 두피 밀착 카메라로 사진 찍어가지고 두피 상태 체크해주기도 하잖아요. 그걸 한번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두피 위에 쌓여있는 각질들이 제거가 안 되고 계속 계속 그 위에 쌓이기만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떨어지면서 일어나는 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없애냐 하니까 스케일링 샴푸 이런 걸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제가 스케일링 샴푸 이런 거 알아보다가 그때 당시에 이 샴푸가 올리브영에서 약산성 샴푸 뭐 인기 제품 1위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서 써봤는데 꾸준히 쓰니까 두피 각질이 많이 완화가 됐어요. 요즘에는 환절기 때도 두피 각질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 그런 정도고, 제가 샀을 때는 더 진한 초록색의 불투명 케이스의 그런 샴푸였거든요. 근데 리뉴얼이 되면서 뭔가 더 좋아졌대요. 화이 어플로 찾아보면은 유해 성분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아요. 저자극 뭐 약산성 샴푸들은 거품이 좀 많이 안 나고 답답하기도 한데 이건 거품이 <laughs> 진짜 정말 잘 나요. 어떻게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지 않은데도 이렇게 거품이 잘 나나 싶을 정도로 거품이 잘 나서 머리 감는데도 정말 시원한 느낌이고, 허브향이다 보니까 좀 시원하고 산뜻한 향이 나요. 그래서 더 머리를 감을 때 청량한 느낌? 그런 느낌도 있고, 두피의 모공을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게 해줘야 영양 공급이 잘 되면서 머릿결도 건강하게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러저러해서 이런 스케일링 샴푸로 요즘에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사실 관리라고 말하기 좀 민망할 정도예요. 그냥 샴푸만 쓰는 정도기 때문에, 약산성 샴푸이기 때문에 데일리 샴푸로 써도 괜찮은 그런 샴푸예요. 저의 네 번째 헤어케어 부문의 인생템은 짠! CADIVEU의 아사이 오일이에요. 이거는 헤어 오일인데요. 제가 예전에 천안에 살 때 다니던 샵에서 이 오일을 항상 발라주셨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언니 이거 바를 때마다 냄새가 너무 좋아요 했더니 이게 냄새뿐만 아니라 제품도 너무너무 좋다. 겟잇뷰티에서도 소개됐던 제품이다. 이게 모발 촉촉하고 윤기나게 해주는데 끈적거리지도 않다 이러면서 영업을 막 하셔가지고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그럼 하나 주시죠 해서 구입을 해왔던 오일이에요. 일단은 향에 반해서 산 거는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헤어 오일들은 손에 되게 찝찝하게 많이 이렇게 묻어나잖아요. 그래서 항상 손을 이렇게 씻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다른 오일들에 비해서 이 손의 감촉에서 느껴지는 제형부터가 오일치고 굉장히 산뜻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효과가 떨어지는 거는 또 아니에요. 윤기도 잘 나게 하고 그 모발에 푸석푸석한 거를 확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젖은 모발 상태에서 한번 발라주고 머리가 다 마르고 이제 손질을 하기 직전에 한번 더 발라주고 나면은 머리가 정말 엉키는 부분이 없이 정말 매끄럽고 찰랑찰랑하게 유지가 잘 돼요. 단순히 푸석함만 잡아주는 그런 헤어 오일이 아니고 트리트먼트적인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영양 공급도 해줘가지고 모발에 더 좋은 느낌? 매장이 따로 있다거나 올리브영 같은 데서 팔고 있다거나 그런 제품은 아닌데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판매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그냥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오일이에요. 여태껏 써왔던 헤어 에센스나 오일 부문들 중에서 이 제품이 가장 저한테 잘 맞고 향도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이 남은 양을 언제 다 쓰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 또 재구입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향을 설명을 따로 안 드렸는데 되게 상큼하고 맛있는 향이 나요. 머리에서 풍기면 너무너무 좋은 샴푸 냄새처럼 느껴지는 그런 향입니다.
다섯 번째 저의 인생템은 이제 body care로 넘어갔어요. 헉슬리 핸드크림 벨벳 터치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에는 핸드크림을 손이 아무리 건조해도 바르지 않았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관리를 해야겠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핸드크림을 필수적으로 바르고 있는데 제가 향에 또 민감하기도 해요. 그래서 핸드크림 향이 처음에 구매할 때는 이 향 되게 좋다, 마음에 든다 해서 구입을 해도 끝까지 안 질리고 다 쓴 핸드크림이 기억에 없을 정도로 거의 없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거의 다 써간 게 보이시죠? 유일하게 처음으로 끝까지 다 써가는 핸드크림이에요. 장미향이 나거든요. 평범한 장미향이 아니고 야생의 날것의 장미를 똑 따가지고 넣은 것 같은 그런 향이 나요. 장미향이라는 그 향은 저한테 좀 독하고 자극적이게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제품을 고를 때 장미향은 절대로 고르지 않았던 타입이었는데 이 제품을 쓰면서 장미향에 대한 저의 인식이라고 해야 되나? 호감도가 많이 높아졌어요. 제형이 버터 같은 질감의 굉장히 꾸덕한 크림이에요. 그 버터 질감 특유의 유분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아무리 하얗게 일어났던 손도 금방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크림이에요. 그래서 제 손이 특히나 너무너무 건조한 타입이기 때문에 웬만한 보습력의 핸드크림으로는 그 촉촉함이 유지가 안 되거든요. 제가 발랐던 핸드크림 중에서도 촉촉함이 상위권에 드는 그런 핸드크림이고 다른 핸드크림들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있나 싶긴 해요. 이게 30ml인데 정가가 15,000원이거든요. 그리고 또 가격 부분에서 아쉬운 점이 은박지 같은 이런 재질 용기의 특성상 오래 쓰다 보면은 찢어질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케이스가 너무너무 심플하고 감각적이긴 하지만 이런 부분은 조금 보완이 되면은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은 있어요. 다음의 인생템 여섯 번째 아이템은요, 풋크림입니다. 라파레 1789라는 브랜드의 서큘런트 풋크림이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 브랜드의 핸드크림을 이전 영상에서 추천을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 브랜드의 핸드크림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유리로 된 케이스에다가 퍼서 쓰는 제형이기 때문에 휴대성은 떨어져서 집에서 쓰는 핸드크림으로 쓰고 있어서 핸드크림 베스트를 이 헉슬리 핸드크림으로 뽑긴 했는데 아무튼 발끼리 부딪혔을 때 정말 퍼석퍼석하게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너무너무 건조해서. 그럴 때 아, 내 발이 정말 심각하게 건조하다 할 때 풋케어를 위해서 풋크림도 사용해주고 있는데 시원한 허브향이 나는데 살짝 녹은 듯한 버터 질감이에요. 우리 발은 좀 딱딱한 면도 있고 굳은 살도 있기 때문에 풋크림들은 약간 이렇게 영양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형이에요. 뒤꿈치에 굳은 살이 있는 부분들이 가끔 하얗게 일어날 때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이렇게 열심히 발라줘도 점점 점점 없어지는 효과가 있고 발에다가 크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풋 피부케어가 하고 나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는 일인지 한번 발라보시면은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애기발같이 부들부들하게 변화되는 게 느껴져요. 올해도 아주 아주 꾸준히 잘 쓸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드디어 메이크업 부문의 인생템입니다. 일곱 번째인가요? <laughs> 일곱 번째 아이템은 바로 나스의 아쿠아글로우 쿠션 파운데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예전에 제가 공병 리뷰에서도 추천을 하면서 극찬을 했던 제품인데 제가 거의 유일하게 계속 계속 재구매를 해서 쓰는 쿠션이기도 하고 예전에 쿠션이 한참 막 인기 많았을 때도 파운데이션 파였거든요. 제 피부가 솜털 같은 게 되게 많아요. 잔털이 많아가지고 밀착이 좀 잘 안 되고 쉽게 밀리는 그런 피부라서 쿠션에 들어있는 이런 일반 에어퍼프보다는 쫀득쫀득한 기공감이 많이 느껴지는 퍼프 있잖아요. 그런 걸로 발라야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는 그런 피부거든요. 근데 이 나스의 쿠션을 쓰고 어머나, 이 쿠션만으로도 이렇게 얇고 밀착이 잘 되게 발릴 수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름이 아쿠아 글로우 쿠션 파운데이션인데 생각보다 이름에서 예상되는 거와 달리 엄청나게 촉촉한 제형은 아니에요. 물광이 나는 그런 제형은 아닌데 물처럼 묽어가지고 되게 얇게 퍼지면서 발리는 그런 느낌의 제형이에요. 또 다른 장점은 동양인 피부에도 예쁘게 어우러지는 호수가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남산이랑 소월이라는 컬러 이 두 가지가 동양인 피부를 위한 호수인데 서양인들은 피부가 얇아서 붉은기가 많이 돌기 때문에 옐로우 톤의 베이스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국 브랜드 제품들은 베이스가 유난히 노란 제품이 많은데 이거는 핑크 톤의 그런 호수들이 나와가지고 특히 더 색상이 예쁘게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퍼프의 발림성도 너무너무 좋아요. 퀄리티도 좋고 이렇게 유연하게 휘어지는 느낌도 좋고 커버력, 또 darkening, 유지력 모두 어느 하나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쉽다 하는 부분 없이 모두 다 평균 이상적으로 평타를 쳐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미미하게 느껴지는 단점이 이 제형이 워낙에 무른 제형이라서 그런지 빨리빨리 쓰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다른 쿠션들에 비해서. 제가 정말 열심히 쓸 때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사기도 했던 것 같아요. 어쨌거나 저의 인생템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쿠션을 추천을 해달라고 물어볼 때도 저는 항상 꼽는 게 바로 이 나스의 쿠션입니다. 여덟 번째 저의 인생템은 베네피트의 보잉 하이드레이팅 컨실러입니다. 이 컨실러가 원래는 페이크업이라는 이름의 요 컨실러였어요. 제가 이 컨실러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요번에 재구입을 한 거거든요. 재구입을 했더니 요 보잉 라인으로 이렇게 리뉴얼이 되어서 나왔더라고요. 이 컨실러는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사용하는 컨실러예요. 음식 같은 거 먹으면 특히 입 주변이 화장이 메이크업이 많이 지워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컨실러로 요런 데 톡톡톡톡 하기도 하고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도 베이스가 기름 때문에 좀 많이 날아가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컨실러로 또 톡톡톡톡 해주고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수정용 컨실러였는데 겉부분이 에센스 밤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그 안이 컨실러 제품이 들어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손가락으로 만지면은 에센스 밤이랑 컨실러가 자연스럽게 묻어지면서 굉장히 촉촉하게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촉촉하게 커버가 된다고 해서 커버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특히나 우리가 컨실러를 많이 올리는 부위들은 대체적으로 피부가 얇아요. 이런 다크서클 부위라던가 입 주변도 근육을 많이 쓰는 부위이기 때문에 주름이 지고 메이크업이 좀 건조하게 뜨기 쉬운 부위들이잖아요. 컨실러를 촉촉한 제품을 나중에 수정 메이크업으로 써주게 되면은 건조하게 떴던 피부도 완화시켜주면서 깔끔하게 수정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촉촉한 제형의 컨실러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다음 아홉 번째 인생템도 베네피트 제품이에요. 베네피트의 레디 셋 브로우라는 아이템입니다. 투명 젤 타입의 <laughs> 아이브로우 카라예요. 한쪽 면은 좀 짧은 솔로 되어 있고 한쪽 면은 긴 길이의 솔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눈썹의 결이 앞부분은 잘 나져 있는데 뒷부분은 약간 뒤로 많이 떨어지는 그런 결을 갖고 있어요. 왼쪽과 오른쪽의 눈썹 결도 방향이 좀 뒤죽박죽으로 다른 편이기도 해서 눈썹 결을 고정해주는 거를 좋아하는데 제가 여태껏 썼던 아이브로우 카라 중에서 고정력 원탑 제품이에요. 몇 년 전만 해도 눈썹의 길이를 항상 저는 짧게 다듬고 모양을 항상 깔끔하고 인위적이게 많이 다듬었는데 요즘에 들어서는 길이도 자르지 않고 그냥 자연스러운 이 원래 눈썹 결을 살리는 그런 메이크업 트렌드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저도 그런 눈썹이 훨씬 더 예뻐 보이기도 하고 근데 그런 눈썹 결을 살리면서 메이크업 할 때 지저분하지 않고 예쁘게 눈썹 결을 연출할 때는 이런 브로우 카라를 꼭 써줘야 하거든요. 깔끔한 눈썹 결을 연출할 때 굉장히 좋고 바르면은 약간 눈썹이 젖는 듯하게 연출이 되면서 정말 젤을 바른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윤기가 나면서 건강해 보이는 눈썹 결을 만들어주거든요. 저는 특히나 요즘에 그런 눈썹을 연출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눈썹 결 고정하는 것도 원탑이기도 하고 건강하고 튼튼한 예쁜 눈썹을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재구매를 해서 쓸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10번째 소개해드릴 인생템은 페리페라의 잉크 블랙 카라. 메이크업 영상 때마다 너무너무 자주 등장하기도 했었고 인스타그램에서도 이벤트도 했었고 그랬던 제품인데 제 속눈썹의 타입이 길이가 긴데 완전 직모로 이렇게 축 떨어지는 속눈썹이어가지고 웬만한 컬링력을 가진 마스카라로 컬링이 유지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는 마스카라는 항상 한정적이었어요. 그 좋다는 키스미도 제 눈에서는 속눈썹이 깜빡깜빡할 때마다 맞닿으면서 이 부분이 그렇게 번지더라고요. 키스미 마스카라를 쓰면서도 100% 만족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 페리페라의 잉크 블랙 카라가 정말 마스카라의 지속력 부분의 1등이 아닐까 싶어요. 이 마스카라를 쓰고 나서부터는 마스카라로 눈 밑에 번짐 현상은 거의 없기도 하고 컬링력이 유지가 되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대신에 그렇게 컬링이 짱짱하게 유지가 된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제형이 그만큼 단단하고 텍스처가 굉장히 강하다는 그런 뜻인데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클렌징 할 때 살짝 힘들기는 해요. 그래도 저는 하루 종일 눈 밑에 번져가지고 팬더 눈으로 있는 것보다는 클렌징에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서 예쁜 메이크업을 유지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두 가지 라인이 있는데 이름과 같이 롱 래쉬 컬링은 길이를 연장해주는 기능이 있는 거고 볼륨 컬링은 속눈썹에 그 액이 좀 더 두껍게 묻어나면서 뭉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볼륨 컬링보다는 롱 래쉬를 더 자주 쓰긴 하는데 그날그날 속눈썹 연출하는 거에 따라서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저의 마스카라 중에 best of best, 정말 인생 마스카라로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인데 대신에 클렌징을 할 때는 오일 성분이 들어간 리무버나 클렌징 워터로 정말 꼼꼼하게 리무빙을 해주셔야 된다는 제품이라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메이크업 부문의 마지막 인생템은 바로 짜라란 뽀빠파리의 벨벳 우산 틴트예요. 케이스가 굉장히 귀엽고 깜찍하게 생겼죠? 솔직하게 말하면 케이스가 정말 제 취향은 아니에요. 처음에 그렇게 호감이 가던 제품은 아니었어요. 근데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텍스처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이름이 벨벳 우산 틴트라는 제품답게 보송보송한 느낌의 질감이에요. 건조하게 발린다던가 아니면 각질 부각이 되면서 발리는 느낌 없이 약간 무스를 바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발려요. 또 솔도 부드럽고 통통한 타입이어가지고 바를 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려요. 제가 지금 바른 컬러가 바로 이 컬러인데 2번 드라이 로지 레이스 우산이라는 컬러예요. 트렌드에 맞는 컬러로 너무너무 예쁘게 잘 뽑아져 있고 유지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틴트를 바른 날에는 다른 제품들 사용했을 때보다 확실히 덧바르는 횟수가 줄어든 게 느껴져요. 향도 되게 좋아요.
스크루바 껍데기를 갓 이렇게 깠을 때 확 나는 그 스크루바의 달콤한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랑 굉장히 비슷해요. 향도 너무너무 <laughs> 맛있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컬러는 이렇게 네 가지인데 특히 이런 MLBB 컬러의 라인들, 톤 다운된 컬러들이 굉장히 세련되고 예쁘게 나왔어요. 데일리로 바르기도 너무너무 예쁜 컬러들이에요. 제형과 유지력 모두 너무너무 뛰어나가지고 제가 데일리 립 제품으로 너무나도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드디어 마지막 추천템만 남겨져 있는데요. 마지막 저의 추천템은 바로 소프트 one day 렌즈예요. 알콘의 데일리스 토탈 원이라는 제품이고요. 강소라 씨가 TV에서 광고하시는 워터 렌즈, 바로 그 제품이에요. 제가 시력이 마이너스로 갈랑말랑하는 시력의 소유자거든요. 카페 메뉴판 같은 거나 사람 얼굴도 렌즈를 안 끼고 나가면은 쉽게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시력이에요. 문제는 제가 안구 건조증이 굉장히 심해요. 원래는 아큐브의 오아시스라는 제품을 썼었어요. 촉촉한 타입의 one day 렌즈였는데 그 제품을 쓸 때도 오래 끼다 보면은 눈 금방 충혈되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다가 현존하는 one day 렌즈 중에 산소 투과율이 가장 높다는 제품이라길래 이 제품으로 바꿔봤어요. 확실히 아큐브 오아시스를 썼을 때보다 눈의 피로도가 훨씬 더 줄어드는 느낌이 들었고 훨씬 더 건조함을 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워터 렌즈 특성인지 모르겠지만 렌즈가 굉장히 미끄러워요. 집게로 집었을 때 미끄러져서 떨어뜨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힘 조절을 조금이라도 약하게 하면은 금방 슉 하고 떨어져 버려가지고 그 점이 불편하긴 한데 그만큼 눈에서 미끌미끌하게 촉촉하게 유지를 해준다는 거겠죠? 아무튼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눈을 뜰 때 눈이 너무 건조해서 눈이 잘 안 떠져요. 그 정도로 제가 안구 건조증이 심한데 그런 눈에도 렌즈를 끼게 해주는 빛과 소금 같은 one day 렌즈랄까? 그래서 저처럼 렌즈 꼈을 때 안구 피로도가 너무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이나 안구 건조증 심하신 분들이 한번 써보셨으면 하는 그런 one day 렌즈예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2018년 작년 동안 애용했던 제품들 그리고 올 한 해까지도 꾸준히 애정할 제품들을 추천을 해봤는데요. 저의 리뷰와 추천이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라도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와 같이 여러분들도 인생템이 된 아이템이 만약에 있다면은 너무너무 기분 좋고 뿌듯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인생템이 된 아이템이 이 중에서 있다면은 저한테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빠이빠이!